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네.
이게 뭐 그렇게 원하는 건 아닌데 이게 쭉 갔으면 좋겠는데 행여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만약에 이별을 하게 되면 이별 통보 같은 걸 보통 어떻게 하시는 편이에요?
네네. 네. 이별 통보요?
네. 계속 갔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냥 조금 여기까지인 것 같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뭐 만나서 아니면은 전화로 카톡으로 만나서.
아, 만나서 하는 것 같아요.
전화나 만나서 헤어지자고. 마음이 없어졌다고. 만나서 얘기해요. 그냥 보고 솔직하게 말하면 되죠.
만나서 솔직하게.
네네. 그냥 만나서 정중하게 거저 이렇게 헤어지자고 하는.
만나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
네. 네네.
어.
이런 부분이 안 맞는 것 같은데 헤어지면 그만 만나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런 게 안 맞으니까 우리 그만 만나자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는 게 제일 괜찮아요?
네. 통보는 무조건 만나야죠.
만나서.
네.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내 마음이 어떻다 이렇게 말한 다음에
음. 음.
좀 연락 그만하고 좀 생각해보자 라는 그런 기간을 갖고서 헤어지자고 하는 게 나아요.
음.
그렇게 말하는 건 뭐 전화나 말하는 거나 상관없어요.
상관없이
한두 번이야 얘기하겠는데 만약에 안 고쳐지면 만나서 얘기를 하죠.
만나서 너 이런 거 고쳤으면 좋겠는데 안 고쳐지는 거 보니까 실망스러워서 우린 여기까지인가 보다 이렇게 만나서.
실망스럽다. 네, 맞아요.
아, 그럼 반대로 최악의 이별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뭐 들었던 것도 괜찮고.
잠수?
잠수 타는 거.
네.
아.
잠수 타는 거? 아니, 잠수 타는 거.
잠수 타는 거? 잠수 타는 거?
잠수.
잠수 타기.
잠수.
잠수 타는 거 진짜.
잠수 타는 거?
잠수 타는 거. 그러면 잠수?
잠수 타는 거?
잠수 타는 잠수는 왜?
잠수 타는 거. 제일 답답하잖아요.
싸가지 없잖아.
아, 싸가지가 없어서?
그거는 진짜 좀 아니죠. 상대방이 애가 타잖아요.
상대방을 배려하지 전혀 배려하지 않.
뭐 헤어진 건지 아닌 건지 관계 정리가 정확히 안 되니까.
잠수 타는 거는 헤어졌는지 안 헤어졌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차라리 헤어질 거면 헤어진다고 말을 해줘야 마음 정리라도 하지. 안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계속 연락 기다리게 되고.
음, 음, 잠수가.
그게 제일 나쁜 것 같아요. 네.